하고 있어야 성도들이 은혜가 되는 거예요.
아멘.
목사들이 다 풀어져. 해이해지면 은혜가 안 돼. 은혜가. 그래서 우리는 다 맡아진 일에는, 나에게 맡겨진 일에는 아멘하고, 하나님 내가 믿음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, 올 한 해는 내가 이제 26년도 25년도는 다 이제 마지막에 다 왔지만 26년도 작심삼일 되지 않게 하옵소서.
아멘. 아멘.
아멘. 작심삼일 되면 헛방이요. 3일은 고사하고 3초 가다가 끝나는 사람들도 많어. 계획은 막 뻑적지근이야. 뻑적지근하게 하지 않더라도 하나님 올 그냥 나에게 맡겨지는 일이 있다면 하나님 최선을 다하게 하옵소서. 우리 교회도 막 뭔가요, 막 부서를 많이 해놓으면은 여러분들 다 골치 아프니까 부서는 많이 안 해놔.
아멘.
그래도 우리 교회가 조금은 이제 부흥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?
아멘.
엊그제 온 이삭들이라도 조금 주워야지.
아멘.
그래서 한 명, 두 명이라도 막 주워서 내가 우리 언니한테 전화했어. 어떻게 주일날 와야 돼?
아멘.
와야지. 그랬더니 경기하는 소리를 해. 아니 이번 주에는 어디 가야 돼? 어디 뭔 일이 있어. 뭔 일이 그놈 거는 거 어찌 그냥 맨날 주일날만 들어 뭔 일들이 있는지 몰라. 영혼을 살리려고. 그 안 믿는 사람들은 다른 데가 먼저 우선순위라 그래요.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느냐. 우리는 그런 소리 들으면 참 희한하네. 왔는데 좀 계속 오면 어때서 또 한 번 왔다가 또 무슨 일이 또 생겼대요. 마귀에게 다 시간을 먼저 주고, 이제 언제 오냐 시간 날 때 와. 짜투리 시간. 그러면 안 된다 이거예요. 너무 믿음이 없으니까 때로는 안타까울 때가 많아. 그럼 우리 언니만 그러냐? 안 그래. 안 믿는 사람들은 다 그런 핑계가 있어. 이번에 그렇게 오라게도 다 핑계가 있잖아. 내가 내년 거를 봤어. 내년에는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언제 할까 하고 봤더니 내년이 11월 15일 날이 추수감사주일이요. 그러면 어쩌? 이번 주보다 이번보다는 나승겨 비슷한겨?
비슷하죠.
비슷해?
11월 셋째 주.